네, 샬롬 반갑습니다. 신발은 각장로 신발인데 영호가 사준 건데 맞다고 하네요. 네, 잘 예쁜 신발 잘 신을게요. 감사합니다. 네, 인사도 안 드렸는데 샬롬 반갑습니다. 네, 현호가 학교에서 김밥을 만들어 와서 삼각김밥을 만들어 와서 신기해서 <laughs> 드리려고 합니다. 네, 밥을 가져가서 햇반을 가지고 갔었는데 이렇게 삼각김밥이 되어서 왔네요. 네, 오늘은 어제 만들고 오늘은 현호가 이렇게 대구고등학교에서 일본어 시간에 이렇게 맛있는 일본 간식으로 삼각김밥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보, 일본말로 김밥이 뭔데요? 주먹밥이 뭔데요? 용가 뭐라 그랬는데 현호한테 안 물어주세요. 현호야, 이거 이름 뭔데? 뭐라, 무슨 길이라 카노?
오니기리란다.
아, 오니기리라고 하네요. 네, 오니기리. <laughs> 일본어 시간에 이렇게 삼각김밥을 만들었는데 오니기리라고 하네요. 네, 오니기리 삼각김밥 잘 먹겠습니다. 삼각김밥이었습니다. 네, 오니기리 삼각김밥 오늘 현호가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왔네요. 이 이름이 라이언이네요. <laughs> 라이언 붙여서 이렇게 삼각김밥 맛있게 만들어 왔습니다. 참치랑 또 햇반을 가져갔었는데 이렇게 김원 선생님이 <laughs> 주셨다고 합니다. 네, 맛있겠네요. 여기는 <laughs> 광천김이라고 돼 있네요. <laughs> 네, 라이언이 밥을 먹고 있는 모습인 것 같네요. 운동도 하고. 네, 귀여운 라이언 모습입니다. 네, 광천 삼각김밥. 현호가 이렇게 학교에서 만들어 와서 너무 귀엽고 예뻐서 함께 하였어요. 네, 오늘 모든 분들 더운 날씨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 네, 오늘은 오늘 한 건 <laughs> 마늘종을 데쳐서 이렇게 무쳤는데 어디 있는지, 아, 여기 있네요. 아까 마늘종 데치는 영상 함께 하셨는데 이렇게 했습니다. 고추장을 필주통이라고 <laughs> 이렇게 이름을 적어놨습니다. 어른들 통하고 섞일까봐 제 통이라고 <laughs> 이름 적었습니다. 네, 마늘종을 데쳐서 이렇게 고추장이랑 매실청에 이렇게 맛있게, 용호가 만든 매실청, 황매실청에 맛있게 무쳤습니다. 더 아삭하게 먹고 싶으면 빨리 데쳐내야 되는데 제가 영상 촬영한다고 좀 오래 놔둬서 이렇게 <laughs> 조금 누렇게 됐는데, 아삭한 거 좋아하시면 빨리 데쳐서 찬물에 헹구시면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맛있는 마늘종 함께 하셨습니다. 통깨도 뿌리면 더 맛있을 텐데 지금 통깨 장을 보러 가야 됩니다. 또 구운 계란은 이게 이제 <laughs> 마지막 구운 계란인데 그동안 잘 먹었습니다. 네, 아침마다 각 장로 <laughs> 직장 갈 때 한 두 개씩 챙겨주고 또 가끔 배고플 때 먹고 그랬습니다. 네, 오늘 현호가 이렇게 예쁜 김밥을, 여보 이름이 뭐라고 그래요? 오니기리. 오니기리, 일본말로 주먹밥이 오니기리인데 오니기리를 이렇게 <laughs> 만들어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늘종 무침도 맛있게 초고추장 무침으로 맛있게 했습니다. 예초는 안 넣어서 그냥 고추장 무침 마늘종 맛있게 했습니다. 네, 맛있는 저녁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밖에 푸른 나무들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시길 기대합니다. 네, 저는 <laughs> 네. 모든 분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샬롬.